얼굴 공개하시는 분께 무료 점사의 기회를 드립니다. 엄마, 나 운 풀렸어. 운플러스.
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사람하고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아직 고민 중이에요?
가정이 있으면 가정으로 불화가 있어야 되고 신랑이 집착을 하든지 아니면은 의처증이 있든지.
네. 아, 좀 의처증이 있으시구나.
국내에서 가장 작은 사찰 80년 만에 최초로 민간인에게 개방합니다. 쌀 위에 증명사진을 올리고 7일 기도를 하면 죽기 전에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시게 됩니다. 경남 창원 재벌가입니다.
재벌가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좀 이게 웃긴 얘기일 수 있는데요.
네.
제가 아시는 분 중에서 굉장히 좋은 고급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. 재산이 100억이래요.
네.
근데 집에서 에어컨을 안 켜고 한여름에 선풍기만 주구장창 트는 분이 계세요. 이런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, 선생님?
어릴 때부터 뭐 돈에 포부가 많이 적었지.
좀 너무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러니까 이제 근금 전략 하는 사람도 있어요.
불도 안 킨데 잘. 근데 이건 너무 정도가 심하다고 생각해요, 선생님, 저는요.
아니, 그 습관이야.
아, 그래요? <laughs>
그런 거 그렇게 이야기하면 짜증내, 그 사람도.
아, 그래요? <laughs>
껌껌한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밝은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자기는 근검 전략인데 남이 볼 때는 저기 청승을 떠는 거지.
네. 네. 그쵸.
그지?
맞아요.
그러니까 어릴 때 뭐 돈에 고생을 했든지 안 그러면 부모가 돈이 없어서 고생을 했든지 안 그러면 부모가 그렇게 <laughs> 근검 전략으로 가르쳤.
네. 음.
근데 사주에도 돈을 안 쓰는 사람이 있어.
네.
들어가면 안 나오는 사람.
아, 그런 것도 사주에 있어요?
그래.
<laughs> 돈 얘기 나와서 또 질문 드려보는데 돈은 써야지 돌죠, 선생님.
네. 돈은 써야 돌아요.
그쵸.
점도 봐야 내가 내 인생 살아가는 게 그 순환이 잘 될지 안 될지 알듯이 점 보러 들어와야 돼.
맞아요. 네.
이제 똑똑한 사람은 무당들이 말하잖아. 그러면 아, 나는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머리를 돌려.
음.
세상 이치가 다 자기 머리로 되는 거는 그 한계가 있어.
네. 음.
인간 머리는 한계가 있어. 신의 머리는 지혜가 있고.
그쵸. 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우리 재벌가 선생님께 찾아와서 신의 조언을 들으려고 찾아온 것 같아요, 선생님.
네네.
네. 알겠습니다. 이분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사주를 드려볼게요. 여자분이십니다.
네.
성을 좀 말씀드릴까 안 드릴까? 이분 좀 말씀드리면 좀 특이할 수 있어서.
생년월일 몇인데?
생년월일은 72년생이에요. 9월 23일생입니다.
돈이 있으면 이 사람도 돈에 좀 집착이 강한 사람이다.
그래요? 네네.
그리고 작년 올해도 운세가 그렇게 좋은 운세는 아니야. 그 말에 구설이 좀 돌았나?
네. 음.
말 조심해야 되고, 그래.
네.
뭐 돈이나 식복은 있어.
네.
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자기가 좀 노력을 많이 하고 살아야 돼.
네.
살아야 되는데 그 정신적으로 좀 뭐랄까 다른 사람하고는 다르지.
네. 아, 정신세계가 약간?
생각이 다르지.
아, 네. 어떻게 달라요, 선생님? 이분은 무슨 생각을 하면 살까? 정말 궁금해요.
오, 이분도 4차원이야.
<laughs> 아, 그래요? 네, 궁금해.
이 사람도 머리가 많이 아파야 돼.
뭐 때문에?
사람 때문에, 돈 때문에 이런 것도 많이 있어야 되고.
네. 네.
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뭐 화려하게 움직이고 활동을 해야 되고, 그래야 돼.
네. 네. 네.
생각이, 올해는 생각이 많지.
올해는요? 네네.
나 자신하고 그 사람하고의 일 부분에도 이 사람이 막혀요.
네. 네. 막혀야 된다고?
운세가 안 좋아.
안 좋네.
근데 이분도 자기가 만약에 잘 나가고 일이 잘 되는 것 같으면 조상 덕이고, 조상 덕이고,
아. 네.
이 사람도 상당하게 그 자기 재능으로 살아야 되네.
네네. 맞아요.
재능을 해야 되고, 운세도 돈이나 하는 일이 운세도 있으면서도 자기 노력으로 살아나. 이분이 조금 얌체다.
네. 왜요? 왜 얌체예요?
옆는질도 많이 해야 되고, 좀 얌체고, 어떤 부분에 안절부절하고 좀 그렇네.
음. 네. 네. 음.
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, 어떻게 해야 되나, 뭐 남자로 치면은 이 사람하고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, 같이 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뭐 생각을 많이 한다 아까.
아, 지금 고민 중이에요? 어. 네. 아. 지금 이 여성분이 이 배우자가 있으면 지금 그런 고민을 한다는 말씀이세요?
고민을 많이 한다고. 이 사람도.
왜?
이 사람도 좀 뭐랄까 남의 이목이나 남의 이게 있거든.
사랑이 식었나? 네. 네.
그런데 상당하게 조금 근심이 있고 짜증이 나고 좀 그런 게 있어야 돼.
음. 네. 아.
가정이 있으면 가정으로 불화가 있어야 되고, 자식이 있으면 자식이 내한테 속을 새겨야 되고.
아, 그래요? 아니, 그러면 그런 지금 말씀들이 가정의 불화가 수면 위로 좀 언제 올라올 것 같으세요?
잘 못하면 올해 하반기, 내년 봄.
네. 네. 그런 좀 가족의 불화가 좀 소식이 들릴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죠?
그럼 이분이 지금 그런 마음을 이게 생각하기까지 시간이 걸렸던 거 아니면 이게 긴 시간 동안이었던 거 아니면 지금 단시간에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?
아니야, 마음에서는 항상 불안증이 있지.
네. 아.
그러니까는 뭐랄까 신랑이 너무 이제 하는 일에 일일이 간섭하든지 의치증이 있든지 아니면은 서로 소통이 안 되든지 뭐 부부 사이를 하나 말 못하고 속상하고 뭐 그런 게 좀 많이 있을 수도 있지.
네, 음. 아. 네.
근데 이분도 가정으로 인해서 좀 복잡해.
음. 네.
머리가 복잡해.
아.
아무튼 복잡하대.
알려진 거에는 되게 평탄하고 되게 조용하게 잘 사시는 걸로 일단 알고 있는데 역시 가정의 속사정은 모르네.
말할 수도 없이. 어지러워, 어지러워, 어지러워. 그런 소리 하지 마.
아, <laughs> 네.
어지러워.
네.
일단 갈등이 많고 고민이 많고 올해는 많이 조심히 가야 돼.
네. 네, 현재. 아, 조심히 가야 되고.
안 그러면 좀 어지럽고 정신이 없고 자기가 조금 구설도 따라야 되고 이런 게 많이 있어.
음. 네. 아.
그리고 뭔가 갈등이 좀 많이 오는 해라.
아, 네네.
이 사람 오는.
이분 누구시냐면요. 우리 배우이신 심은하 씨예요. 심은하 씨 아시죠?
예, 예, 예.
오랫동안 지금 연예계에 한번 떠나시고 나서 복귀를 안 하시고 계시고, 이분이 지금 남편분이 배우자 지상욱 씨라고 아마 국회의원이실 거예요. 그래서 그 국회의원이 이제 선거할 때 유세 후보 이제 할 때 가끔 나오셔서 얼굴을 알리셨는데 미모는 진짜 그대로시더라고요. 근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분 언제 복귀할까?
안 한다고 잘.
이제 절대 안 하실까?
하긴 잘 안 한다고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는 그 아까 이야기했잖아. 그 신랑이 있으면 신랑이 집착을 하든지 아니면은 의처증이 있든지.
네. 아, 좀 의처증이 있으시구나. 근데 이제 아까 남편과의 좀 불화, 가정의 불화가 좀 느껴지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좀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올 것 같으신 거죠, 선생님?
예. 그렇죠. 그렇죠. 오래 조심해야 돼요.
아,
말을 다 표현을 할 수가 없는 사람이야.
왜?
안 하고 싶으니까.
그럼 마음속에 담아둔다는 거예요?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? 좀 풀어야 되지 않을까? 속 시원하게 누구한테라도 좀.
풀어야 되는데 마음에서 꽉 누르고 있잖아.
네. 아, 그냥 꾹꾹 그냥. 그게 남편의 영향도 있는 거예요?
있죠.
아, 네.
배우자 입장을 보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표출을 못하고 사는 사람이라고.
<clears throat> 네.
자꾸 말을 하다가도 주저하고.
주저하게 되고, 이분은 그러면은 연예계를 다시 복귀하고 싶은데 그런 복귀 못하는 게 남편의 영향도 가족의 영향도 있다고 그런 거예요?
그쵸. 가족의 영향 있지. 응.
아이고. 일단 알겠습니다. 선생님 여기까지 듣겠고요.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.
예.